지난주 수익률 감은숙 대표님이 키이스트로 1등을 차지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쑥스럽게.
<laughs> 네, 박수 오랜만에 쳐봤는데요.
<laughs> 네네.
소감하고 이 종목 앞으로의 리뷰도 부탁드릴게요.
네, 키이스트는 이제 뭐 단기적으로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었어서 저희가 뭐 제가 1등을 하기는 했는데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방탄소년단 관련주이기도 하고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입니다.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사실 중국을 겨냥했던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키이스트가 2020년도 실적이 흑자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성장성을 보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일시적으로는 사실 중국 소비재 관련주들과 중국 관광객들이 감소되고 한한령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은 계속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중국 관련주들은 약간 또 악재로서 지금은 자리 잡고 접근하지 말아야 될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키이스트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그대로 저는 홀딩 전략을 드리겠고요. 신규로 혹시 보실 분들이라면 조금 더 주가 조정을 받은 다음에 3,000원 이하에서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보여지고, 실적을 보시면서 또 여기에서 일어나는 어떤 드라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은 조금 접근을 하지 마시라는 그런 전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간 수익률 1위는 우리 임종혁 대표님이 차지하셨습니다. 푸드나무가 21%의 수익률을 기록했는데요. 소감하고 리뷰 들어볼까요?
예, 푸드나무는 이제 가정 간편식 시장 성장에 이제 수혜주고 다이어트 열풍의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닭가슴살 유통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그 유통 플랫폼 내 압도적 1위 사업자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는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기업이에요. 현재 주가가 좀 바닥권을 탈출하긴 했는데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만 원대 돌파 후 안착에 성공하면은 추가적인 어떤 슈팅, 우상향 슈팅 흐름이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당분간은 좀 긍정적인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빠르게 나머지 월간 수익률 종목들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 우리 감은숙 대표님의 이월드입니다. 이 종목 리뷰 부탁드릴게요.
이월드 지금 테마주들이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정치 관련 테마들이 죽어가고 있는, 좀 빛을 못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이월드 같은 경우는 저는 조금 길게 보시면서 장기적 관점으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세한 이야기들은 11시 무료 공방에서 내일 공략해야 될 종목들과 또 종목 리뷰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4위는 최정호 대표님이 차지하셨습니다. 원익머티리얼즈이고요. 4.83% 기록했네요. 이 종목 리뷰 부탁드릴게요.
시장이 미세와 고단화가 시장에서 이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식각가스를 납품하고 있는 동사가 수혜를 받는 것은 뭐 당연하다라고 보시는 전략이 맞겠고, 올해 내내 원익머티리얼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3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형철 대표님의 SK바이오랜드입니다. 이 종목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뭐 SK그룹 자체가 제약 바이오 쪽에 대한 모멘텀을 키우고 있고, 그다음에 SK바이오팜 상장 관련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SK바이오랜드 물론 이제 그 본업은 화장품 쪽 매출이지만 제약 쪽, 그다음에 건기능식품 이쪽으로도 모멘텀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뭐 중장기적으로도 관심을 가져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